출애굽기 십육 장을 이 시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망과 시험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이스라엘 백성이 배고픔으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것을 약속하시며 이를 통해 그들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하셨습니다. 믿음의 시험을 하신 것입니다. 걱정하지 않고 하루치만 거둘 수 있는지를 보신 것입니다. 내일도 주실 것이라고 믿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순종의 시험을 하셨습니다. 하루치는 하루만, 그리고 안식일 전날엔 이틀치를 거두는지 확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행하실 것을 믿는지를 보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공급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각 사람의 필요만큼 만나를 거두게 하시되 여섯째 날에는 안식일을 위해 갑절을 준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순종하는 자는 풍족함을 누리고 불순종하는 자는 벌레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행동한 사람은 필요한 것을 충분히 공급받았습니다. 평일날 하루치 이상을 거둔 사람은 말씀대로 하루치만 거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결과 만나가 상하고 벌레가 생겼습니다. 안식일에 곡식을 거두러 나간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안식일에는 만나를 내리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에 하나님 말씀대로 이틀어치 만나를 거둔 사람은 그 만나가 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하심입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기념과 교훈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대대로 기억하며 항아리에 담아 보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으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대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공급하심을 기억하며 항아리에 만나를 보관하게 하셨는데, 이것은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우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게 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만나입니다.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배고픔으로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필요를 정확히 아셨고 적절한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어려움이 닥칠 때 불평하기보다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맡기면서 신뢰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 태도를 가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했을 때도 하나님이 그들의 배고픔을 아시고 그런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이미 다 감찰하셨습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모른 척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보다 더 좋은 방법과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로 어려울 때는 솔직하게 나가면 됩니다. 하나님 정말 힘듭니다. 지금 제가 느끼는 부족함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면 불평이 믿음의 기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억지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상한 마음 그대로, 불편한 마음 그대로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분이 상할 때, 속상할 때, 그때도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는 기도 못합니까? 그때는 기도의 실패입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을 두 번이나 죽입니다. 슬플 때, 화가 날 때, 인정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마음이 찢어질 때, 그때야말로 기도, 찬양, 예배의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정신 차리고 와야만 예배를 받고 기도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야말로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깊은 곳을 만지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 들어있는지 살펴보시고, 정자세, 뭐 육체이탈, 뭔가 정결된 마음, 이런 불신앙 품으면 조금이라도 보면 안 돼. 그게 다 틀린 자세죠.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상한 마음 그대로 나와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맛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솔직함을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자기 자신을 정죄하지 마시고 은혜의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루하루 하나님을 의지하기입니다. 매일 필요한 만큼만 만나를 거두라는 명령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라는 교훈을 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내일을 지나치게 걱정하기보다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 풍요를 누릴 때 나를 잊어, 잊어버릴까 잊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배부르고 좋은 집에 살며 소유가 많아질 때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을까 조심하라. 등 따시고 배부를, 배부를 때 풍요함 속에서 인간은 자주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얻었다고 착각하고 하나님을 잊게 됩니다. 이것이 제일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축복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는 기도와 말씀에 소홀해지기도 합니다. 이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보여줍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순간순간 찾아오는 위기와 시험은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때 남 탓하거나 상처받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거구나. 나의 믿음을 더 크게 성장시키는 거구나. 나의 내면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거구나. 그렇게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나누기입니다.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 대대 후손에게 보여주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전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은혜를 기억하며 간증하고 자녀들에게, 주변 성도들에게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잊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양이 중요하죠. 감사가 중요하죠. 여러분, 찬양도 내적인 고요함이 오고 천국 같은 평안함이 밀려올 때만 찬양이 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저는 최근에 마음 답답할 때도 찬양이 되고 혹시 화가 날 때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기준이 아닙니다. 왜 찬양이 필요하냐? 찬양은 나의 감정 문제에서 시야를 하나님께 돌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찬양이 안 될 상황은 절대로 없습니다. 내 앞에 큰 위기가 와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화가 나고 감정이 상하고 완전히 다운된 상황에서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 찬양을 어쩌면 기뻐 받으시고 우리를 더욱 성숙된 신앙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순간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발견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만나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생명의 떡을 예표합니다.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을 생존하게 했듯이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혼에 생명을 주시는 참된 양식입니다. 그래서 참된 양식을 먹는 방법이 말씀 묵상과 기도죠. 말씀 묵상과 기도하면 말씀이 우리 영적 양식이 되어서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합니다. 이렇게 생명의 떡을 먹으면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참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